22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오늘 어려움이 닥쳤을 때 특별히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윗이 고통을 만날 때 나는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고통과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련과 고난 앞에서 좌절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나의 힘으로 극복하려고 노력하다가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힘과 용기를 지닌 뛰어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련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다. 이게 참 중요한 것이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나를 인도하소서. 15절 말씀 같이 볼까요? 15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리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는요, 고난 가운데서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봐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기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은혜가 있는 거예요. 16절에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혹시나 그들이 악한 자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고 교만하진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죠.
17절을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가 넘어진다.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근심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도 바울도 그 중간중간에 자신의 연약함을 많이 고백합니다. 나도 너에게 갈 때 두려웠다. 나도 약한 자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전혀 뭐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없냐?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주여 할만하시어도 내 잔을 옮기시옵소서 고백하죠. 그렇다고 정말 그것을 부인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예요? 자기 십자가를 가지고 따라와라 그렇습니다. 각자 자신의 삶에 내가 져야 될 고난의 십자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 고난을 다 가져가세요. 내가 아무것도 그냥 가볍게 주님을 따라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심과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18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게 근심이 있고 또 내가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 죄악을 아뢰겠다. 고난의 현실 속에서 이것을 어떤 부정적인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으로 인해서 나의 죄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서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 있지 않았습니까? 자신을 돌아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돌아본다라는 거예요. 말씀 묵상이 뭐예요? 야, 이거 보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나쁜 놈이구나. 이거 보니까 정말 세상이 다 악하구나. 우리가 세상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묵상, 특별히 기도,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를 반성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나를 깨닫는 거예요. 다윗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삶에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그 범죄함을 어떻게 했어요? 슬퍼했다라는 거예요. 내 죄를 슬퍼. 그러니까 여러분, 탄식, 이 회개의 고백은 슬퍼함이죠. 뭐 때문에 슬퍼하는 거예요? 나의 죄 때문에 슬퍼하는 거예요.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고하고 나의 죄를 슬퍼하고 고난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 이것은 어떠한 뭐 죄책감이나 뭐 열등감이나 어떤 눌림이 아닙니다. 그 고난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보고 나를 돌이키는 기회로 삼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가끔 어디 뭐 세미나나 이런 행사 가면은 이렇게 책을 막 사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제가 그걸 사오자마자 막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떤 고민에 빠지거나 또 뭔가 이렇게 힘들거나 할 때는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책으로 가요. 그래서 책을 보면서 제가 많은 어떠한 반성을 하게 되고 저 나름대로 어떤 계속 그 충전을 받는 기회가 되는데, 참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이렇게 평소에 어떠한 그 나를 돌아보기보다는 항상 어때요? 어렵거나 고난이 찾아올 때 나를 돌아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난을 나의 변화되는 시간의 계기로 삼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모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광야의 고난 가운데 자신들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좌절하는 기회로 삼게 된 것이죠. 근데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아마 다윗이 원망하라고 한다면요, 원망할 게 없었겠어요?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러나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무엇입니까? 내 죄를 고백했다라는, 나의 연약함을 깨달았다라는 것. 19절을 같이 볼까요? 19절 시작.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내 원수가 활발하다라는 것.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다라는 것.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깨달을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영적 생활에는요, 또한 어려움과 고난과 때로는 원수들이 있을 수 있어요. 활발하고 강하고 부당하게 미워하는 자, 부당하게 미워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요, 주변에서 좋아할까요? 미워할까요? 미워해요. 예수 잘 믿으면요, 원수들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부당하게 원수들은 활발하대요. 강하대요. 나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나의 무능함을 깨달아요. 나의 부족함을 깨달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을 고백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원망하는 사람들, 좌절하는 사람들, 포기하는 사람들, 또 근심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요, 뭐 틀린 건 없어요. 다 맞는 얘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여러분, 제가 어제 장인 목사님 교회 동서들하고 이렇게 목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는데요. 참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가, 제가 그거를 이렇게 깨달게 됐습니다. 교회 안에 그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한 친구가 열심히 공부해서 작년에 서울대를 갔어요. 저희 장인 목사님 교회. 그럼 보세요. 물론 그 친구 공부 잘했지만 뭐 서울대 가기가 쉬워요? 어렵죠. 근데 서울대를 갔는데 이제 교회에서 그 친구를 더 이제 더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더 밀어주고 뭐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도 봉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해주려고 하는데, 재밌는 건요, 그 어머니가 좀 이렇게 신앙이 안 좋으신지 이제는 서울대 갔으니까 교회 가지 말라 그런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서울대 갔으니까 이제는 너는 뭐 해라? 공부만 해라는 거예요. 야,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거꾸로 우리가 그런 응답을 받았으면 어떨 것 같아요? 더 이제 기도가 이루어졌으니까 봉사 그랬어요. 정말 서울대를 가고요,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누나는 나오는데 그 엄마가 그랬대요. 너무 그렇게 열심히 빠지지 말라고. 젊을 때는 공부가 중요하고. 그런데 나중에 그 애가 하나님을 찾겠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친구가 이렇게 저도 얼굴 알고 그러는데 목사님 나중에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목사님 후회하셔. 뭐 때문에 그러냐, 그 친구가 방송실 이렇게 녹화하고 뭐 이런 거 이제 큰 교회는 이렇게 따로 공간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앉아 있었지 예배를 밑에서 제대로 드리질 않았대.
그러니까 봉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예배가 중요하다. 말씀을 제대로 듣고 훈련되는 게 중요해요. 그 교회 그동안 봉사하는 거를 우리가 보면은 뭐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봉사하는 데 신경 썼지 정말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또 재밌는 얘기 드릴까요? 올해 그 교회 안에 또 잘하는 애가 그 가정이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서울대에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나서 또 교회를 안 나와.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거죠. 똑같은 서울대인데 들어가도 교회를 안 나오고 또 뭐예요? 떨어져도 교회를 안 나와. 이거 목사님 고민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떨어졌어도 또 재수를 할 거래요. 그러면 떨어졌어도 또 재수해서 또 열심히 해서 또 노력하고 애쓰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저희 사촌 형도 외국어고등학교 나와가지고도 떨어졌다가 1년 재수해서 서울대 갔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좋은 대로 또 그때 가서 과를 뭐 더 좋은 과로 뭐 본인이 원하는 과로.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걸 또 1년 동안 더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더 좋은 대로 더 좋은 과로 들어갈 수 있죠. 아니야. 그러니까요. 장인 목사님이 그래요. 그 정도만 되면 믿음 좋은 거지. 그래. <laughs> 그러니까 참 우리의 이 인간의 어떤 간삼이랄까요? 믿음 좋은 것 같아도 막상 현실에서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가능하죠. 기도가 응답돼도 하나님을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버릴 수 있어요. 또 내 원하는 게 안 됐다고 해서 또 하나님을 버려요, 안 버려요? 버려. 여러분, 우리가 이해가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도 그걸 지금 남 욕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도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질 때까지 막 기도하는데 이루어지니까 그때부터 기도해야 안 해요? 안 해요. 하나님을 버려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해도 내가 원하는 대로도 다 돼요, 안 돼요? 세상에 원하는 게 또 다 되겠어요? 아니죠. 어떤 사람은 빨리 되기도 하고 늦게 되기도 하고 응?
서울대 떨어진 그 집안이요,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대요. 왜 원망하는지 아세요? 1차에는 됐는데 2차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면접에서. 아니 근데 면접에서 떨어진 게 뭐 하나님이 떨어뜨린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 자기보다 그리고 뭐 공부 못하는 애들은 왜 연대도 가고 왜 다른 데도 다 대학을 잘 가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신이 떨어진 게 누가 떨어뜨렸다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떨어뜨렸다. 이런 믿음의 사람은요, 그렇게 떨어뜨렸어도 누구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해야죠. 그래 안 그래요? 이거죠. 나는 잘했는데 하나님이 떨어뜨렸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그것만으로 봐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뭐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망하고 있다. 여러분, 고난에서 가장 최고의 유혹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마귀의 시험이 뭘까요? 우리로 하여금 좌절하고 절망하고 불평해서 누구를 원망하게 해요? 하나님 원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속임수예요. 거기에 딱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들었다. 아, 나 시험 들었어. 시험 들었다. 다른 말로 하면 뭔지 아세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갔다. 물론 시험을 당하게 뭐 어떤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시험을 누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할 수 있죠. 여러분 가끔 전도하다 보면 그래요. 아, 나는 하나님은 좋대. 예수님은 좋대. 뭐 목사님도 괜찮대. 교회도 좋대. 근데 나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싫대. 그 뭐예요? 교회를 다녔는데 교인 중에 뭐 나쁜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죠. 교인 중에도 사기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교인 중에도 뭐 이렇게, 예? 뭐 돈 빌려가 놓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난 그거 싫어서 교회 안 나간대요. 그 나쁜 사람들도 문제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믿음 포기하는 내 자신도 뭐예요? 이것도 문제인 거예요.
여기 바닥 쓰는 아저씨. 장로가 돈 떼어먹어서
장로, <laughs> 그러니까 보세요. 그 돈 떼먹게 한, 돈 떼먹은 장로도 나쁜 사람이죠? 그러나 거기에 빠진 나도 문제일 수 있다는. 왜요? 성경의 그 배신과 어려움과 고난이 성경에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렇다고 하나님을 버렸어요? 아니라네. 근데 이게 이제 내 믿음의 한계인 거예요. 어떻게 장로가 그럴 수 있냐? 어떻게 응? 집사가 그럴 수 있냐? 어떻게 권사가, 나는 그거 짜증나서 교회 안 간다. 그게 그 사람 말은 맞아 보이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버려야 될 이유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뒤에 그 시험에 빠져서 내가 하나님을 버릴 때 마귀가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예? 야, 요즘은요, 전도가요, 전혀 불신자 예수 믿게 하는 전도보다요, 아마 예수 믿다가 도중에 그만두고 포기하고, 저도 가끔 그때 전도해보니까 그래요. 가끔 저도 혼자서 성경은 본대. 가끔 생각을 할 때는 인터넷 들어가서 테레비 들어가서 설교 듣는데요. 근데 교회는 싫대. 그 뭐예요? 교회에서 당한 뭐가 있는 거예요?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그런 일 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버려야 되고 내가 어? 아니 A라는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물론 그 교회에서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고 다른 수많은 교회들이 다 그런 거예요? 아니, 목사들도 몇 명 사기치고 뭐 문제 일으키고 뭐 예? 목사들 중에서도 뭐 교회들 중에서도 문제 있는 교회 많죠. 그렇다고 세상의 모든 교회가 다 그래요? 그건 아니죠. 세상의 모든 목사들이 다 그래요? 아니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봤는데 그렇더라. 그러니까 다 이럴 거다. 그건 내 두려움이고 내 걱정이고 내 근심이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냐. 근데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요, 그것도 그러니까 시험을 준 사람도 나쁜 사람이죠. 근데 시험에 든 것도 이것도 죄예요. 왜요? 마귀의 그 유혹에 내가 어떻게 된 거예요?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시험에 다 넘어갔어요? 아니, 예수님도 시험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수님도 시험 받았어요. 만약에 예수님도 아니 내가 40일을 금식했는데 마귀가 와서 돌을 떡덩이 되게 하라 그랬으니까 내가 얼마나 내가 배고파가지고 돌을 떡덩이로 만들었다고. 말은 되죠. 너무 배고프니까. 금식 끝나고 배고파서 돌을 근데 그 돌을 떡이로 시킨 사람이 누구예요? 마귀야, 마귀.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마귀 말 들으면 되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사람의 말로는 맞고 그것이 정당하고 막 정의로운 것 같은데 때로는 그것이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고요. 아, 시험 들었어요? 어떤 사람은 그걸 막 자랑하고 다녀. 아, 나 시험 들었대. 아, 교회에서 나를 인정 안 해줬대. 교회에서 나를 무시했대요. 막 그걸 막 자랑해요. 막 결국은 뭐 목사가 찾아와서 용서를 빌어야 된대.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아, 뭐 교회 중직자가 찾아와서 나한테 사과하지 않으면 난 절대 교회 안 갈 거래. 그 자신의 뭐에 의로움에 빠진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막 뭔가 큰 소리 치고 막 교회 안에서도 큰 소리 치는 사람 보면요, 자기는 할 거 다 했대요. 내가 뭐 11조를 빼먹었냐, 뭐 주일을 빼먹었냐, 뭐 내가 뭐 봉사를 안 했냐. 그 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뭐에 빠져 있어요? 자기의 의로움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나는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왜 욕했어요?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그래? 네 속에 죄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네 속에 미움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는 정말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20절 볼까요? 시작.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는. 여러분 정말 말씀 순종하면요, 주변에서 여러분을 뭐 하게 돼 있습니까? 대적하게 돼 있어요. 대적하게. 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 여러분이 눌리면 안 돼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선을 따르면요, 마귀가 가만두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주일학교 아이들에게도 그런 얘기도 요즘 영의 세계를 알려고 그래요. 여러분 마귀의 공격 대상은 예수 믿는 사람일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일까요? 예? 소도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 보세요. 그럼 예수 잘 믿는 사람일까요? 예수 대충 믿는 사람일까요? 잘 믿는 사람일수록 공격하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 마귀가 공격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어차피 지옥 가는데. 마귀의 공격 대상이 누굴까요? 전도 많이 하는 사람. 그렇지 않겠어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예배 잘 나오는 사람. 그럼 여러분, 나는 목사님, 난 마귀가 공격할까 봐 무서워서 새벽기도 안 나갈래요. 그래요. 그럼 알고 보니까 이제 마귀가 공격할까 봐 저는 전도 안 해야 되겠네요. 그 무서워하면 돼요? 안 되죠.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따지고 보면 다윗이 무슨 주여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다윗이 뭐 그렇게 죄를 많이 지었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성경에 놀라운 고백을 하는 사람이? 이 다윗은 조그만 거 하나라도 내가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면은 나는 그거를 큰 죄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사도 바울은 내가 하루라도 전도를 안 하면 이게 나는 뭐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거다. 화가 있을 것이다. 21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 여러분 이 고백이 앞에서도 계속 나오는 고백이에요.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인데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22절 볼까요? 시작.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은요, 이 어떤 패턴이 있어요. 시편에 보면 항상 마지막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는 거예요. 38절 볼까요? 이제 저기 37편, 그 앞에 있는 전에 38편, 37편의 38절 보세요. 시작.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나 끊어질 것이나. 39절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의 때에 그들의 요새시라. 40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거니시되 악인들에게서 어떻게 한다? 건져 구원하시면 그를 의지한 까닭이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신다. 계속 나오죠. 여러분, 모든 그 시편의 마지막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신다. 악한 자들은 망할 것이다. 악인들은 심판받을 것이다. 대적들은 떠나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고난 가운데 오히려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공부하면요, 주변에서 아, 야, 이거 믿는 사람들이 나쁜 짓 하고 다니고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문제니까 그거 보고 내가 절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돼야 돼요? 더 잘 믿어야죠. 이해 가십니까? 야, 저 봐라. 어? 응? 믿는 자들도 저렇게 되지 않냐? 나는 어떻게 돼요? 더 잘 믿어야 되겠다. 오히려 그래야 된다는. 여러분 주변에서 안 좋은 이야기를 보면서 여러분이 절망하거나 포기하면 여러분도 망하는 거예요. 내 주변에서 안 좋은 얘들을 보면서 어떻게 돼요? 나는 더 잘해야 되겠다. 나는 더 잘 믿어야 되겠다. 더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겠다. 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겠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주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아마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애쓰는 자였다라는 것이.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자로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소서. 내가 주님 앞에 늘 붙어 있기 원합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때에 하나님과 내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이 하나님과 나와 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까워지는 거예요. 고난이 하나님과 내가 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찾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더 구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환경이 나를 어렵게 하고 나와 친한 사람들이 나를 떠나고 가족과 이웃이 나를 멀리할지라도 세상에 내가 부당한 일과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난에 처할지라도 내가 그것이 하나님과 나를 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러한 믿음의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의 죄를 깨닫게 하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